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계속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제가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아버지의 그런 예측으로부터 참 전쟁이 났는데 아이러니하게 오늘 주식이 엄청 올랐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지금 말이 4%지 pre-market에서는 전에는 한 700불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만에 700에서 800을 뚫어버렸습니다. 물론 장후에 조금 내려서 좀 내려오긴 했지만 여튼 거의 100달러 가까이나 올랐는데요. 전쟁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준 거죠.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 타이틀대로 생각보다 러시아에 대한 sanction? 이게 별로 없고요. 전쟁이 시작했는데 땅 하고 나니까 우크라이나가 역시 상대가 되질 못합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사상자가 났고요. 다시 한번 진짜 안타까운 마음과 고인의 이제 명복을 빌고 진짜 좀 스탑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다들 참 스탑을 원하는데 그렇다고 또 이게 뭐 이 상황에서 참 나라가 힘이 없으면 저렇게 그냥 순식간에 밀리는구나. 밀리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는, 그러니까 계속 빠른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미국도 이렇게 또 간을 보지 않습니까? 결국은 참전은 안 하지만, 제재를 하지만 여기서도 약간 느슨한 모습이 보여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한치 앞을 못 보는 상황이고요. 진짜 내일 또 이 전쟁 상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충분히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아버지의 예측대로 지난 전쟁과 똑같이 원상복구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참 마음이 씁쓸합니다. 진짜 한치 앞을 못 보는 이 전쟁 사이에서도 그 sanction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 어떤 태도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이렇게 정말 요동친다라는 게 씁쓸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그냥 빨리 마무리되고 싶다, 마무리됐으면 하는 바람을 저 주식시장을 보면 지울 수는 없지만 참 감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특히 한국에게는 주는 교훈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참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것과 참 긴밀하게 연관돼 있다라는 게, 그리고 테슬라 주식 하나만 보는데 지금 뭐 모든 주식이 거의 그거에 따라서 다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니까요. 참 많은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하려는 얘기는 반도체 얘기가 좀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 그러면서 제가 슬슬슬슬 IBM이랑 삼성이랑 하는 그런 백업 플랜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약간 우회적으로 얘기를 했었죠. 이게 쉽지 않을 거라고는 조금 생각을 했었는데 기사도 났고요. 특히 이제 한국에서 디일렉에서 이걸 상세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좀 비판적인 얘기도 하지만 또 희망적인 얘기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안타깝게 지금 삼성이 수율이 안 나오는 것 같죠. 그래서 3나노 절대 쉬운 게 아니라고 제가 전에도 이야기를 했었고 IBM과 했던 Gate-all-around 트랜지스터도 보여드렸고 지금 현대 트랜지스터는 마스크 레이어가 엄청 많다는 얘기도 제가 많이 했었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딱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미 지금 3나노가 tipping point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안 되는 이유가 metrology에서, 그러니까 이제 3나노면요, 이게 지금 내가 제대로 만들고 있는지 체크하기도 어렵습니다. 좀 연구를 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가장 쉽게 설명을 하면 이제 전자현미경 SEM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은 옛날에는 이렇게 부도체나 이런 걸 보려고 하려면 좀 골드를 deposit 하긴 했습니다. 골드를 좀 이렇게 증착시켜서 전류가 통하게 해서, 그래서 이제 물질을 보게 했는데 그 deposit 했던 두께가 몇 나노는 충분히 됩니다. 지금은 그런 식의 옛날 기술을 만약 여기다 적용해 버리면은 한 2나노, 3나노 노드를 보기 위해서 거기다 뭐 넣기만 해도 볼 수가 없죠. 정말 원자 단위를 세밀하게 보지 않으면은 지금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도 모를 거고, etching, 이렇게 식각이죠, 한국어로. 이렇게 깎을 때 진짜 원자 단위로 잘 깎아야 되는데 잘못 자칫하다 깎다 보면은 그냥 디바이스가 다 뭉개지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도처가 지뢰밭입니다. 점점 점점 작게 만들수록 모든 장비들이 그렇게 세밀하게 컨트롤이 되는데 그걸 또 한 레이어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마스킹 레이어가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한 번이라도, 물론 이제 IP라든지 문제가 있겠지만 한 번이라도 정말 뭐 일반 분들은 그게 체감이 안 되겠지만 진짜 그 크로스 섹션 그 이미지를 보면요, 야 이게 가능해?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도 힘들지만 TSMC도 지금 기사 보면은 쉽지 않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TSMC도 이제 질질 끌리고 있는데 보십시오. 모든 기업들이 양산에 금방금방 된다 그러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회사 말을 100% 믿으면 안 됩니다. 과거에 어땠는지를 좀 이렇게 봐야 되고요. 당연히 테슬라도 이게 적용이 되는데 테슬라는 보여준 게 많아서 제가 좀 믿게 되는 거고, 지금 삼성도 그렇게 큰 소리를 쳤지만 지금 많은 물량을 TSMC에 지금 뺏겨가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깝죠. 그만큼 양산이 어렵습니다. 여기 정말 많은 엔지니어들의 진짜 피와 땀이 갈려가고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양산되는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전히 TSMC가 앞서 있지만 TSMC 역시도 3나노 쉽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말했던 검사조차 힘듭니다. 검사조차. 여기는 정말 도처가 지뢰밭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큰 그림에서, 마켓 그림에서는 고객사들이 엄청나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만큼 돈을 줄 고객사도 있기 때문에 애플이라는 아직은 희망적이고, 또 한 가지 지금 많은 고객사들이 삼성이 좀 잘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삼성 말고는 TSMC를 견제할 만한 회사가 없습니다. TSMC가 완전 슈퍼 을이거든요. 이렇게 한 회사만 만든다라는 게 고객사들한테 정말 두려움의 대상이거든요. 역시 TSMC가 그 정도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큰 흐름은 어쨌든 삼성이 좀 잘해주길 바라는 약간의 그런 시각도 있고, 과거 삼성을 보면 그 전에 지금 반도체 주문 가격 요 기사와 요 논문도 이렇게 참고돼 있는데, 여기서 재미났던 데이터가 뭐냐면요. 자, 28나노짜리 칩을 디자인하는데 드는 돈이 40 million 달러랍니다. 그러면 한 400억, 500억 되겠네요. 근데 이거를 7나노로 가져가게 되면 217 million 달러고요. 이 도대체 몇 배입니까? 5배가 넘죠. 그걸 다시 5나노로 가져가려 그러면은 416 million 달러입니다. 400 million 달러가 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거의 뭐 대략 계산해도 5천억에 육박하는 금액입니다. 3나노 디자인은요, 590 million 달러입니다. 거의 뭐 이러다가 조 단위로 가겠네요. 예, 이렇듯 공정을 조금 조금씩 줄일 때마다 천문학적인 돈을 엄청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성능이 무지막지하게 좋아집니다. 성능도 좋아지는데 저전력으로 가기 때문에 이래서 여기 가면 고객사가 별로 없다라는 게 이 정도 돈을 내고 반도체를 주문할 수 있는 회사가 거의 없죠. 근데 하고 싶어하는 회사는 참 많죠. 그 시장에 need가 있거든요. 그리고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이 이걸 진짜 뛰어들까 말까 그 고민했던 이유를, 이게 진짜 가시밭길이지만 저기 가면 진짜 돈을 엄청 벌 수 있는데, 그래서 참 고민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인텔도 참전하지만 인텔이 쫓아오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인텔이 이제 공장 짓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이 유일한 대안이고, 그리고 EUV를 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중요 포인트인데, 이 EUV도 그 ASML 같은 기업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만들까? 그게 아주 그 역학 구조로 애매하게 딱 균형이 맞아 있기 때문에 ASML 말고는 이게 딱히, ASML도 무지무지 힘들었죠. 엄청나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그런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겁니다. 공짜는 없는 거죠.
근데 지금 따라 하기에는 EUV가 있다 그래서 7나노 이하를 무조건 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7나노 이하를 가려면 EUV는 지금 필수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EUV는 반드시 필요한데 EUV가 있다고 해서 꼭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려면 엄청나게 그 optimization과 튜닝과 다른 장비들도 받쳐줘야 되고요. 예, 절대 쉽지 않습니다. 야, 여기가 진짜 이제 돈장치인데, 예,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시장의 어떤 수요가 여전히 있기 때문에 참 삼성에 계신 분들이 참 정말 힘들겠지만, 그리고 과거 비하인드 이야기를 조금 풀어보면은 TSMC랑 삼성이 과거에 22나노, 28나노인가요? 그거 뭐 한 다 실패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실패하고 14나노로 약간 점핑한 그런 히스토리가 있거든요. 물론 TSMC의 도움이 약간 있었죠. 그래서 TSMC하고 사이가 엄청 안 좋습니다. 삼성하고 TSMC가. 그 다음 이제 삼성이 잘 하다가 그 14나노가 사실 애플이 자기 물량 맞춘다고 글로벌 파운드리에 테크 트랜스퍼를 하게 되는 이런 약간의 역학관계. 그러니까 고객사랑 이게 참 이런 긴밀한 그런 관계들이 조금 있습니다. 시장의 그런 관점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쫓아갈 수 있는 게 유일한 후보가 삼성밖에 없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의 need와 삼성의 투자, 그리고 유일한 그래도 대안은 삼성이라는 점, 그런 시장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시일이 걸릴 뿐 잘 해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타깝지만 이렇듯 양산이 보십시오. CEO가 나와서 우리 금방 한다 그러는데 점점 점점 처지지 않습니까? 여기 절대 이 내부 cross section 이미지를 보면은 아이고야. 그리고 가격이 안 맞아서 그렇지 지금 퀄컴이 지금 삼성한테는 아마 지금 모뎀을 맡길 것 같은데요. 원래 모뎀은 AP 같이 그렇게 노드를 줄였을 때 재미를 못 보기 때문에 선단 공정을 안 간다 그러는데, 결국 극한의 이렇게 성능 경쟁에 있어서는 모뎀도 선단 공정을 쓰려는, 왜냐면 당연히 반도체에 있어서 쓰게 되면 저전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5G에 대비해서 모뎀도 점차 이렇게 약간 shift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퀄컴이 파운더리한테 좀 까다로운 고객입니다. 왜냐하면 퀄컴은 많은 파운더리를 상대해봤기 때문에 내부 데이터 축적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서로 비교를 할 수 있거든요. 금방 그러니까 퀄컴 같은 회사들이 수율이 대번 안 좋으면은 이렇게 팍 바꿔버릴 수 있는 그게 되는 게 데이터가 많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좀 이 기회에 삼성이 이렇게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역시나 양산은 이래서 쉽지 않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돈의 규모들 장난 아니죠. 그래서 하고 싶어하는 회사는 많지만 저게 안 맞기 때문에 저길 못 들어가는 회사가 많기 때문에 좀만 싸게 만들어주면은 내가 저거 하겠는데라는 회사들이 줄 서 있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 입각해서 아직은 여력이 있다. 근데 여기가 이 로드맵대로 갈 수 있을지, 아이고야, 이거 정말 인간이 거의 신의 경지에 다다르는, 다시 한번 정말 여기에 많은 연구와 정말 노력을 바친 엔지니어분들에게 그 노고에 정말 감사드리고, 이젠 쌓아야 되는데 이 gate-all-around는 진짜 이제 <laughs> 올려야 되는데 쉽지 않다. 정말 atomic 단계로 litho만 중요한 게 아니라 etching뿐만 해서 metrology 이거 진짜 제대로 내가 만들었는지 확인조차 여기 힘들어지는 영역이기 때문에 아마 하긴 할 텐데 시일이 꽤 걸릴 겁니다. 이 모든 게 완성이 돼야 되려면 돈이 엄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일이 좀 걸릴 거다. 비단 이거는 진짜 배터리 생산이나 전기차 양산이랑 많이 비슷하죠, 상황이. 자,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의 테슬라 얘기를 해보면 지금 아까 그런 양산 얘기도 했지만 지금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이제 인산철로의 shift죠. 워낙 가격이 싸기 때문에 지금 원자재 값이 다 미쳤죠. 그러니까 LFP가 더 각광을 받습니다. 이제 파이낸셜 타임이 본격적으로 좀 중심적으로 이제 다뤄주기 시작하는데 이런 메이저 언론사들이 좀 그래서 이게 느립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메이저 언론사들이 좀 무너지고 있죠. 그래서 결국 제가 했던 얘기를 좀 이제 확인해주는 이제 이런 유명 저널까지 이런 데 이제 힘을 줄 정도면은 확인 사살해준 거는 지금 LFP의 특허가 이제 올해로 만료가 되거든요. 그러면 중국에서 생산된 인산철 배터리가 본격적으로 미국에도 올 수 있을 듯 보이고 이제 전방위로 수출이 될 것 같은데, 점점 배터리의 어떤 생산이 중국으로 shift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테슬라가 그에 발맞춰서 지금 기가 상하이가 2배로 된다라는 게 로이터입니다. 제가 200만 대 200만 대 얘기해서 불확실한 거 아니에요. 이제 로이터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지금 capacity를 더블로 올린다라는. 근데 이미 과거에 제가 드론 영상이라든지 중국 내에서 이 공장이 확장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수도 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까지의 어떤 제조 능력이나 지금 보여줬던 기가 상하이의 엄청난 팽창력을 봤을 때, 과거의 히스토리를 봤을 때 가능성 있는 얘기긴 한데, 지금 중국에 대한 견제도 만만치 않게 이런 긴장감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참 전에 했던 얘기 참 테슬라가 작두를 탄다. 물론 이제 기가 텍사스도 빨리 돌겠지만 지금 테슬라의 폭발적 성장을 위해서는 배터리 수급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중국에서의 인산철 생산은 정말 필수적인 요소로 보는데, 참 여기도 한치 앞을 못 보는, 물론 공장이 여러 개가 있어서 어느 정도 분산은 되겠지만 중국도 여기 지금 점점 중요 전략지로 이제 테슬라한테 가는데 현재 국제 정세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약간의 위험 요소는 있다. 중국이 저렇게 확장을 해주고 싼 인산철 배터리가 진짜 폭발적으로 나온다라면은 아직까지는 조짐은 테슬라한테서는 좋아 보이죠. 그리고 루시드 얘기를 하기 전에, 왜냐면 루시드를 보면은 테슬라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기 때문에 소소한 또 뉴스를 얘기하면 블룸버그에서 포드 CEO가 분사한다 그러더니 전기차. 제가 그래서 내연기관들을 안 믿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지금 미국에서 이런 은행에서 이제 대출받는 모기지 대출받듯이, 그쵸, 그 사람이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과거에 그래서 크레딧을 쌓는다 그러죠. 과거에 어떤 히스토리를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대출받을 때 보면은 과거 히스토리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연봉이 많아도 그거 다 써버릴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얼만큼 돈을 빌렸고 그걸 얼마나 잘 갚았는지를 그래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중요 잣대 중 하나인데, 제가 이래서 내연기관을 안 믿습니다. 전기차 회사를 분사한다 그러더니 under earning이라 그러죠. 돈 못 번다고. 아니 그거 누가 모르나? 아니 근데 안 한대지 않습니까? 한다 그랬다 안 한다 그랬다. 아직도 지금 몇 년째인데 전기차로의 shift가 참 쉬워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 여러 가지 압박이 있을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CEO가 얘기했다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참 많다라는 점 다시 한번 재확인했고요. 이래서 내연기관 회사들 CEO들 말은 적당히 새겨들어야 된다. 자, 바로 그 다음은 루시드 얘기입니다. 최근 루시드 충전 속도가 업데이트 됐는데요. 야, 이번 나온 데이터는 장난 아니게 빠릅니다. 사실 루시드를 또 다루게 된 게 이 유명 유튜버인 케빈도 루시드를 리뷰해서 제가 어제 루시드의 그런 착좌감 그런 것들이 좋았다고 평을 해서, 약간 테슬라 모델 S는 스포츠 세단 약간 시트가 버킷 시트 같은 지지력은 좋은데 편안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몰고 다니지만 제가 사서. 루시드는 좀 더 고급스러운 게, 그러니까 구독자님께서 좋은 댓글 두 대를 다 갖고 있는 사람이 모델 S는 재밌고 럭셔리에 더 가까운 건 루시드였다라고 남겨주셨던 것 같은데 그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더 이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건 이런 충전 속도나 배터리죠. 350kW랑 150kW로 충전한 비교표가 있더라고요. 루시드 에어. 야, 12분이면 200마일이 찹니다. 12분 만에 320km가 차버리는 거죠. 이건 진짜 부러운데요. 결론은 풀로 차는데 150이나 250이나 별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루시드를 보면은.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발견한 점이 뭐냐면, 지금 보면은 350으로 채우나 150으로 채우나 풀로 차는 데는 82분과 88분, 이제 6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초반에서는 차이가 좀 크죠. 그리고 요 초반이 정말 우리가 가스 넣듯이 휘발유 넣듯이 쓰려면은 여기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건 아닌데, 이게 보면은 꽉 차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 가게 되면은 속도가 너무 줄어버리거든요. 근데 그래도 놀라운 점은 70%에 왔는데도 거의 세 자리를 유지해 준다라는 거는, 아우, 루시드도 좀 업데이트가 됐나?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속도는 상당히 빠르다. 근데 막판이 너무 느립니다. 테슬라는 이 정도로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2170을 쓰기 때문에 이게 일종의 트릭이지 않나. 다시 한번 그걸 재확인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막판의 속도를 너무 급감시킵니다. 사실상 400마일까지는 그럴싸하게 충전을 하거든요. 이거 보면은 보시죠. 150이든 350이든 37분 40분대인데 400마일 와서 다시 500마일 가는데 이건 뭐 여기까지 온 거만큼 걸립니다. 그래서 속도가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팍팍 줄어요. 여기 막판에. 근데 테슬라는 1시간이면 거의 다 차거든요. 그래서 2170을 쓰기 때문에 마지막에 배터리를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 데이터들을 다 종합해 봤을 때 전에 보여드렸던 데이터와 이 데이터도 그렇고, 막판에 너무 이거를 속도를 확 줄이는 게 아닌가. 이걸 보면서 느낀 점은 어떻게든지 배터리 충전 곡선을 약간 <laughs> 장난질을 치면 이걸 조절하면 테슬라 4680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이런 충전 곡선이라든지 다른 변수를 조절하는 게 루시드에서 바로 보여서, 그래서 제가 이 충전에 대해서 관심 있게 봤고요. 그러니까 2170을 쓰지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테슬라 모델 S는 리프레시 된 거는 18650인데 다 그런 곳에서 약간씩 차이가 좀 느껴지고 있고요. 근데 모르죠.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 전기차 분야, 특히 테슬라는 시도 때도 없이 막 부품이 바뀌고 이러니까 루시드도 결국 데이터가 쌓이면은 업데이트 할 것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제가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루시드를 좀 찾아보니까 리콜을 했는데 벌써부터 이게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리콜이 터졌는데 이제 front strut bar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내연기관 그 특유의 초기 물량은 그 기피하라는 얘기가 여기도 적용이 되는 건가요? 이번 리콜은 아무래도 가서 고쳐야 되지 않을까 좀 안타깝긴 하고요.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근데 대부분 초기 차량들이 품질 문제들이 대부분 내연기관 회사들이 겪었던 문제라서 아주 또 그렇다고 특별하다고 얘기하기는, 그러면서 여기 인상 깊었던 건 테슬라가 지금까지 2021년에 나왔던 리콜은 여기 전부 베론에서는 이걸 이렇게 아주 픽스를 아주 컨펌을 해줬는데 모든 리콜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해결이 됐답니다. 좀 많이 대조적이죠.
아직은 차이가. 그리고 제가 이 캐빈의 리뷰를 보면서 요 시트, 역시 고급적인 요게 좀 나와서 앞부분이 나와서 허벅지를 받쳐주는, 그리고 약간 이게 보면은 시트를 이렇게 감싸주는 것도 약간 좀 폭신폭신한 느슨한 면이 보입니다. 근데 모델 S는 이게 좀 앉았을 때 좀 딱딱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좀 이게 좀 확실히 어쩐지 착좌감이, 그리고 양산에 성공하지 않았는데 한 이유는 제가 이거 갖고 비판한 적이 있었는데, 루시드 공장장들이 내연기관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 그런 분들의 어떤 노하우, 인천공학적 노하우가 스며들었겠죠. 이런 데서는 장점을 발휘하네요. 단점으로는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는 지금 테슬라 리콜 하듯이 중앙 통제가 완전히 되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의 그런 분들을 데려오면은 잘 될까라는 아쉬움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점을 발휘해서 저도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모델 S랑 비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서 이분도 이게 더 고급스럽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핸들이 팝업 이렇게 떨어져 나간다든지, 결국 그래서 이거 토됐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만족스럽고 가속력 좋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laughs> 핸들 문제는 차에 문제가 있어서 저기 towing 당했고요. 그러니까 안타깝게 이런 유명 유튜버 지금 100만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는 케빈조차도 차를 초기를 받고 이게 <laughs> towing됐다라는 게 지금 리콜도 그렇고 좀 안타깝고, 저는 좌석 하나 빼고는 다른 거는 다 만족스럽거든요. 그리고 베타를 받아야지 이게 승차감에 영향을 안 줄래 안 줄 수가 없습니다. 그게 서스펜션이나 그런 것만 승차감만 주지, 그러니까 뭐 그렇게 narrow하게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다릅니다. 이게 운전을 얘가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니까 좌석이 아무래도 좀 느슨해지고 그게 제 승차감에 당연히 제 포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베타를 받고 다시 한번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루시드를 선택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냐면은, 지금 2022년 지금 막 따끈따끈하게 업데이트된 루시드 리뷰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업데이트 한다 그러더니 아직도 Driver Assistance System이 업데이트가 안 됐답니다. 그러니까 ADAS죠. 그러니까 주행 보조 없이 이 많은 돈을 지불하고 이거 없이 탄다. 물론 해주겠죠. 시간이 걸릴 뿐. 근데 당장 안 된다. 물론 테슬라도 아까 말한 그런 착좌감. 그렇지만 저는 모델 S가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이게 없으면은 물론 언젠가 되겠죠. 시간이 걸릴 뿐. 근데 전 못 기다립니다. 그거는 양보가 안 되기 때문에. 야, 케빈도 리뷰하면서 이거를 얘기한, 아니 본인도 모델 X가 있어서 오토파일럿의 그 위력을 알 텐데, 그래서 제가 캐빈을 더 보게 됐는데 만족은 한답니다. 캐빈도 럭셔리함에 있어서. 그때 어째 tow되고 주행 보조도 없는데 그런 부분들이 눈에 들어와서, 그리고 오늘 배터리 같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눈에 들어와서 4680이 나와도 충전 속도라든지 거기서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추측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 트윗에서 지금 two stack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확연히 다릅니다. FSD 베타랑 FSD랑 완전 다릅니다. 그게 체감이 신호등 읽을 때부터 FSD로만 쓰게 되면은 정말로 이 팬텀 브레이킹은 아니지만 속도를 정말 질질 끌면서 줄이거든요. 불안한 거죠. 근데 베타는 여유롭게, 이게 너무 다릅니다. 너무 그 스무스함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빨리 이게 좀 합쳐졌으면 좋겠는데, 여기 일론 머스크가 이거 거의 뭐 동의한다는 듯이, 그러니까 two code base라고 각각의 테스트, 베타 테스트 하는 것과 FSD 하는 것과 지금 다 지금 오토파일럿이 어느 정도 제한을 거는 것도 있지만 지금 코드가 one stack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지금 시티랑 하이웨이랑 이게 지금 합쳐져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언젠가는 테슬라도 다 통폐합을 하겠죠. 근데 쉽지 않죠. 제가 어제 얘기했듯이. 그렇지만 그 방향으로 가고 있고 조만간 뉘앙스는 확대되지 않을까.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베타에 대한 이런 저만 지금 느끼고 있는, 지금 아직 6만 대밖에 많은 많고 조금 적은 거지만 이게 더 확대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 채널 초기에는 주행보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다루지를 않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 댓글에 차를 선택함에 있어서 그게 더 중요해질 거라 그랬는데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다시 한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델 3에 FSD를 안 넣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팔아버린. 저는 그 오토파일럿만 넣고 했었거든요. 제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테슬라를 좀 배터리나 전기차에 있어서는 최고라고 생각했지만 주행보조에 있어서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는데, 어느 순간 지금 모델 S를 사면서 당연히 FSD를 물론 돈을 올린 것도 있지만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넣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배가 아파서. <laughs> 근데 어느 순간 승차감을 논하면서 제가 full self driving 이런 주행 보조에 대해서 승차감과 연관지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저도 그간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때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말대로 그분들이 저보다 더 빨리 간 거죠. 남겨주셔서 많이 감사드리고요. 저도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라는 점. 차를 선택함에 있어서 주행 보조가 정말 중요하고 그것이 승차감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베타 받고 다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소소하게 계속 업데이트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